세 문제 차이로 떨어졌어? 내 방송을 삼 일만 더 봤으면 붙었을 텐데 아쉽네요. 탄수화물 중독이 그렇게 무섭단다. 탄수화물 중독자가 탄수화물을 먹을 때 뇌에서 반응이 마약을 할 때 반응이랑 똑같댄다. 탄수화물을 씹으면 이제 당이 나오잖아. 오물오물 씹으면서 그 약간 고소하고 이제 단맛이 나잖아요. 근데 뭐든지 과하면 다 안 좋음. 몸에 무조건 좋을 것 같은 운동도 과하면 독이잖아. 과하면 독이라는 말을 참 누가 만들었는지 잘 만들었어. 노벨 명언상 줘야 돼. 어, 근데 차단하니까 게임 개잘 되네. 결국 이 새끼들의 채팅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건가 나는?
그냥 존재 자체가 맘에 안 드는 거 아니었어?
그런 거였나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은 오질 않는 거냐 이거? 어, 탑 점화 들고 그냥 찍어놓고 가락이 늦게 오고.
미니언 생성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제가 죽을 수가 있지? 이게 언제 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이거 못 먹겠는데? 집 가야겠다.
강타를 쓸걸. 여기서 빨리 다이브해서 나 죽고 카이사 따고
생존 더블
이러고 유충 갑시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점화 들고 top 밀리고 있는 거야, 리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걸 또 들어가갖고 죽어주는 거야? 점화 안 쓰고? 떡잎을 보면 가지를 한다고. 아, 또 들어왔네, 케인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가게? 마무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이러면 이득이다. 미드 달리는데? 리신 미드 달리는데? 와, 미드 달린다. 뭐가 억울했니? 억울할 게 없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뭐가 억울했니? 저렇게 해서 본인한테 뭐가 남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엔 리신이 분명히 게임을 포기하고 던진 순간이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고.
근데 라이엇이 판단하기엔 아닙니다. 이거는 키보드랑 마우스에 손 대고 있었기 때문에 잘못된 게 아니에요. 딱 이렇게 판단을 하거든.
승진입니다.
자유와 권리가 있으면 빛과 그림자 마냥 그에 따라서 책임이 따라야 되거든. 근데 책임지려고는 하지 않음. 나는 학교 다닐 때 많이 맞았기 때문에 선생님들한테 물론 시계 풀고 맞진 않았습니다. 되돌이켜 봐도 어, 맞을만한 학생이긴 했어. 근데 그렇게 맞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남아 사는 거거든. 체벌에 무조건 반대를 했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체벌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물리적 교육이 좀 필요한 친구들이 좀 있어요. 이거 오라는데 아무도 안 오잖아 이거. 이게 지금 삐져갖고 왜 삐졌는지 모름. 안 옴 일단. 그러니까 요즘에 그런 애들 진짜 많잖아요. 이 부모님이 이제 다 해주니까는 이제 그런 게 없는 거지. 지금 당장에 이제 먹을 곳, 잘 곳 다 제공되고 공부 안 해, 안 하고 그래도 삼시세끼 다 챙겨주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부모님이 해줘 버리니까 책임질 게 없으니까 지금 당장에 그냥 게임만 하면서 그냥 허송세월 보내는 거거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게임도 재미가 사실 없어. 많이 재미가 많이 없으니까 저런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레오나 이거 스턴을 못 거네. 마나가 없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르블랑 갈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갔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누구랑 바꿔도 이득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만약에 리신 같은 애들이 내가 방금 한 말 들으면 울 수도 있음. 원색적인 그냥 비난보단 이게 긁히는 말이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깃부름이 불러! 깃발, 깃털 불러!
적이 미쳐
다 죽었네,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진짜 대단하다 얘. 신은 이 친구한테 뭘 줬을까? 얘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다 뺏으셨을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보여줘. 아니, 어, 누구 친 거야? 깃부름이! 오, 먹었어! 이런 애들이 사십, 오십 대 되면 나라 망하겠다고? 지금도 이런 사람들이 오십, 육십 대 된 어른들이 있어요. 약간 동네 포차에서 머리도 안 감고 이제 워커 신고 세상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이제 이게 다 정치인 누구 때문이라고 어? 싸고 있는 아저씨들 간혹 볼 수 있거든요. 음, 저런, 저런 애가 이제 커서 된 겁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느 세대나 있어. 막 가족, 가족 오는 식당에서 이제 막 고성방가 하면서 이제 막 어제 아저씨 좀 조용해 주세요 하면은 뭐? 뭐? 막 이러면서 저런 애들이 크면 그러게 됩니다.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백스도 얘 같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내가 양념 깔, 양념 쳐주면 어우, 자야가 제일 좋아하는 구도죠. 일자로 쭈룩 딸려, 딸려오는 구도. 참 명분이 있나 보네 이 친구. 명분이 있으면 개 잘한다는.
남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백스도 개같이 못했지만 쟤는 버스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개념이 있잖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리신? 그냥 떠나버림 그냥. 방송 잘 보고 있으면 이 쓰레기 새끼 좀 리포트하자. 유튜브에 리신 좀 올려달라고? 걱정 마. 이 실력에 뭐가 억울한 건지 모르겠다 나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돌았어? 아우, 이걸 또 지가 처먹네. 뭐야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야, 스물도 집 갔네? 풀피였는데? 아니 그냥 세워라 내워라 그냥 씨에스 처먹고 자빠졌네.
왜 또 봐달라고 진즉 봐달라고 얘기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웬일로 먼저 와서 대기를 탔대 이걸? 이 제이스는 굉장히 우호적인데? 그렇다면 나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도 이렇게 한번 해주는 거고. 실버에서 다이아를 갔어 백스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둘 중 하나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정을 샀거나 대리를 받았거나. 나 이 스몰더 하는 애들이랑 게임 하는 방법을 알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라인을 그냥 방치를 하면 돼. 뒤지건 말건 그냥 방치를 해야 돼. 핸드폰 게임 돌려놓는 것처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전 롤은 어땠냐면 한쪽에서 턴을 쓰면 한쪽은 살리는 개념을 이제 지켜가면서 게임을 했거든.
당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그 턴을 안 지켜. 턴을 안 지키고 일단 맵을 안 보고 게임을 해. 그러면서 일단 꼬라 박은 다음에 적정글이 먼저 왔네? 그럼 정글 try.
게임이란 게 흐름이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그 흐름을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오브젝트잖아요. 드래곤이나 유충이나 전령이나 그거에 맞춰서 게임 흐름을 이제 왔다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제 약간, 근데 그런 거 없어. 그냥 자기 라인 안 오면 다 부모님의 원수야. 좀 고tier가 되면은 그래도 아 이거는 그냥 쌩까고 내 할 거 해야 돼 이러는 사리 분별이 되거든. 근데 저 티어는요 어떤 감정이 드냐면은 아 이거 안 가주면 던지는데, 아 근데 가면 내가 망하는데, 근데 던질 거 아니야, 아 가야겠다, 아이고 갱승당했네, 망했네. 그러면 아 가뜩이나 힘든데 정글이 와서 망쳐놓고 가네, 딱 이런 식이 되는 거야. 던지는 애 한 명의 입김이 세니까 그거를 좌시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순간에 망해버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스몰더라는 픽을 솔랭에서 하는 게 과연 올바른 행위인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새끼 혼 좀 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이 보통 십 분이면 유불리가 갈리고 십오 분이면 서렌이 나오거든 요즘에? 이 새끼들 멘탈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십팔 분을 파밍을 해야 되는 원딜 챔프를 고르는 건 너무 망나니 픽이라니까? 너무 양아치 픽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죽으면 강타 못 쓴다. 백스 끝까지 안 왔어요. 끝까지 안 오더니 그냥 죽어져 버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맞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우 진짜.
적 더블 킬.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결국 서렌이 올라오고요. 얘는 지가 원하는 시나리오대로 됐지, 게임이. 스몰더. 위에가 이겨주고 본인이 파밍할 시간 벌어주는 그런 팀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
네, 일 인분을 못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뭘, 뭘 잘했다고 저렇게 서렌 올려. 싸우고 있냐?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런 캐틀한테 진 거란 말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젠 네가 뭐 해야 되지 않겠니? 응? 이젠 캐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혼자 일 대 오 pentakill을 낸다든지. 이게 내가 말한 이선장 삼원숭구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누가 또 제이스한테 핑 찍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제이스는 잘한 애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게 이런 게임입니다.
이래서 롤 접지, 사람들이. 응? 이래서 롤 접지.